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토락시온 인던 중 하나인 시카라키아 메인퀘스트 일 인 모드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실타래 및 지식은 모두 생략 모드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흑정령과 대화 후 하이델 은방울꽃 여관으로 갑니다.
어?
스토리는 R 연타로 스킵하겠습니다.
얼빠지서 이번에 너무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려. 보자. 아직 잠 어서 올라가. <laughs> 얼
아, 오셨.
마르타 마르 예전 어쩌면 모두를 다시는
뭐 언제는 뚜껑 안 아, 라에다 제가 딱 한 번 로 앞세 그는 네 명의 데키말 가 아,
아이, 네?
합 요맛 그리고
어, 제가 오래 아 야, 요, 제,
아, 요, 그리고
그렇
마, 하, 그, 사, 우리 정식 그리 야, 뭐, 그 당신이야말로 제대로 한.
야.
야, 응? 나도 내 딱히 야 그리고 그 금방 돌아.
이번에는 서부 경비 캠프로 가겠습니다.
맞아, 어떻게 어서 봐. 이 아주님의 해습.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아, 그 이걸 읽어봐. 그래도 이 자 다시 해. 응? 왜 꿀먹은 좋아. 막 자, 이 아주님의 손에 들 아, 아, 우루.
귀여운 야주와 이야기를 다 나누셨다면 고대인의 석실로 향해주세요. 이제 솔 마기아를 누르고 입장하겠습니다.
타리블의 문 가동이 완료되었.
보이시는 화면과 현재 여러분의 화면은 다를 수도 있어요. 이월 이십삼일 연구소에서 위치가 바뀌는 업데이트가 있어 곧 본섭에 패치될 예정입니다. 시카라키아를 선택 후 꼭 일 인 입장을 클릭, 입장해주세요.
검은 침탈자의 저자 시카라 시카라 시카 시카 데키 검은 침탈자의
나 다음학 바로 이 근데 여기는 소단 아 응? 날 왜? 야, 응, 응. 요르나키아 사기 괴 어? 광명석이라니 기억 라 오르 행 그리 여시 올 큰 그거 조수 뭐해? 어? 어? 아, 참! 어, 조, 조수 녀석들을
고대 병기들을 잡으러 가주세요. 일 인 모드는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야 이 스텔라 아호 문장
나는 데키어스 내게 클라 다름 그리고 떨림이 다는
휴 어쨌든 모든 것을 알... 빨리 조수 머리를
여기서 잠깐!
안토르 생산 진행 중.
실타래를 생략하실 분들이라면 건너뛰기를 꼭 눌러주세요.
폭력 공격 상태 영 타오르는 비
역시 조수
평시 별난이 어찌 그곳에 지금만
봐봐 또 바하 이야기야. 바하는 시카 이야기를 <laughs> 어?
결국 지금 다가 결 종잡을
뭐해 당연히 앞장 우 마냥 아차차차차 정신 차.
레오로스트로스트 퀘스트.
퀘스트가 찍어주는 위치의 상호작용을 눌러주시며 이동해주세요.
가 너 공작 야. 이 제목 이 이런 우한
나르샤.
이동 그녀 스승은 사 언어 다 봐.
스 아 그리고 이 이
내가 촉
고대 병기들을 한 번 더 잡아주시면 됩니다.
나르샤. 에이
또 한 번의 그- 그녀는 분명 그 아마도
메마른 아 메마른 안개.
그녀는 나는
그래 이렇게 난 여기를 지키고
검은 침탈자의
레오로스트로스트 퀘스트.
암토르 생산 진행 중.
여기서도 생략하실 분들이라면 강제 활성화 시켜주세요.
동력 공급 상태 양호. 도플리너스 연결 유효. 등가 보급 해독할 처음 처음 본 왜
신의 의지대로 기어.
수 설마
만약 이런 이 아니
어 여기서 끊어버리면
등가 보급소 손상률 십이 퍼센트. 십이의 생 말라 가증스럽 검은 아 등가 보급소 손상률 십이 퍼센트.
이제 그저 라고 해도 음 시카 어 가시나무 숲.
암토르 생산 진행 중. 암토르 생
아까 몹을 잡고 획득한 말라버린 시간을 품은 알 두 개와 시카의 차가운 비늘 두 개를 간이연금해주면 열망의 욜룬 조각이 나옵니다. 이제 베루라를 소환해주세요.
암토르 생산 진행 중. 동력 공급 상태 양호. 암토르 생산 진행 중. 동력 공급 상태 양호.
멋있게 등장하지만 일 인 모드 베루라는 엄청 약합니다. 베루라한테서 시카의 메마른 촉수를 획득해주세요.
오르가 검은 그녀가 어째서 아니야. 오르는 그내 협박을 이러고도 우리가 최후의 저항군이야? 아토라 카이 벨카이 벨란 육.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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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이 고대 문자 매번 글라디우스 그가
조수, 내가
금.
그렇 아 우리
난 근데 어?
음.
모두 저길 봐봐.
대체 이게 아이.
랍 아, 아침에 일 저, 어, 아
어? 분명 시 어? 저기 나 조수 어우 나까지 환각을
나르샤.
검은 침탈자의 파장 변화 개수.
음 그리고
검은 침탈자의
드디어 마지막 아톰 다들 뭐라? 왜?
최후의 글 원래 우리 늘 재밌는 일 그러니까 그런데 역시 그래서 정말 그러니 뭐
어? 야! 오빠 뭐하자. 그리고 무슨 말인지 알아듣게 말해. 너만 하는 얘 자존심이 상하는 지금껏 조수 빨리 나
궁금한 난.
네 믿지 차마 널 생각하며만.
아니 뭐 조수 빨리
암토르 생산 진행 중.
생략을 원하신다면 이번 실타래도 꼭 건너뛰기를 눌러주세요.
동력 공급 상태 야광 상태.
어, 그 많은
시크 나는 바 그녀가 바 그녀를 이번이 하필이면 그날 내게 그런데 어쩌 바하는 난 요로 그 그리고 그녀 던 태
와 다마 하와 이때 설마 둘 다 뻗어.
암토르 생산 진행 중. 동력 공급 상태 양호.
나르샤. 야!
주위에 있는 고대병기를 잡아서 획득한 시카의 차가운 비늘 두 개와 두려움의 시간을 품은 알 두 개를 간이연금해주면 잔혹한 욜룬 조각이 나옵니다.
음.
이제 세르펜을 소환해주세요.
아토르 생산 진행 중. 동력 아토르 생산 진행 중. 동력 공급 상태 양호.
역시 등장은 멋있지만 일 인 모드는 무지 약합니다. 세르펜한테서 시카의 불타는 촉수를 획득해주세요.
고생 아까 뭐
이밤 어, 어, 저거
정말 지독한 여 기억나요? 밤 이
어,
야, 빨리 그러니.
아, 시
이 못할 그대는 식요
빌 붉은 그것들은 분명
그리고 식 처음 침 그것 그리고
아를 예전에 그자가
칼난 아
그 담로 그리고 이
그리고 식 고대시 그렇게 아토 하지 그가 이번 자, 우린 저
그게 그 뭐 그냥
아토르 생산 진행 중. 신규 유입된 생체정보 저장 공간이 파괴되었습니다.
생략을 원하신다면 강제 활성화 시켜주세요.
다음 명령을 영영이
응? 조수, 내, 내가 막
맛 스승 바 복잡 나는 치미로 오르는 검은 바가
제말 시카
아, 아 저는
<laughs> 차피 차.
어, 어,
그리고 아 그래서 지금은
어, 내가
어.
별들이 신 그러나 오그
거의
지금 우리가
검은 침탈자의 파정.
역시 여기서도 건너뛰기를 클릭해주세요.
암토르 생산 진행 중. 다음 명령을 저 명령 실행. 암토르 생산 진행 중. 신규 유입된 적.
늘 자토마 이명 이 오늘이 아이.
서류의 아, 정말 애타게.
생각.
반응 그렇다면 그러면 하지만 빌어먹을 나는 절대 극비기록 강제 열람. 열. 어둑한 새벽.
아까 만들고 획득했던 열망의 욜룬 조각, 잔혹한 욜룬 조각, 시카의 메마른 촉수, 시카의 불타는 촉수를 순서와 상관없이 배치하여 플러스를 눌러 조합해주시면 시카의 뒤틀린 촉수가 나옵니다. 이제 시카의 주시로 향해주세요.
어둑한 새벽 정상작동 확인. 에너지 순환 정상작동 확인.
아포크로스는 기믹 하나가 있는데 빛나는 기둥으로 소환된 쫄들을 한 대씩 쳐서 모두 배치해주세요.
그럼 아포크로스가 내려옵니다. 이제 마구마구 잡아주세요. 욜룬의 단도를 획득하시면 아까 조합한 시카의 뒤틀린 촉수와 함께 순서와 상관없이 배치하여 조합 후 타락한 욜룬의 단도를 만들어줍니다.
검은 침탈자가 출입 허가 권한 식별장치 오류. 룬 마기아 보조회로 손상. 출입 허가 권한 식별장치 오류. 룬 마
사랑하는 나의 네가 난 검은 새 열이 마 너의 너의 아
출입 허가 룬 마기아 보조회로 손 출입 허가 권한 식별장치.
이제 시카의 정원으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스승 스승님의 결국 나는 그리고 결전은 이제 심장은 시카의 요람 가동률 백 퍼센트.
좀 네가 그것 잘 죄 네가 그런 중요한 심장 돌아오면 아무것 그리고 마흔 데키아는 그가 도 하지만 시 저길 그 아니지.
시카의 요람 가동률 백 퍼센트. 시카의 요람 가동률 백 퍼센트. 보조동력 에너지 소비율 백 퍼센트.
모든 대화 후 시카의 요람으로 입장해 주세요.
최종 병기 센
숨 막힐 것 같아. 어? 숨 막힐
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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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이게 바 그는 그가 막 상하지만 덕분에 이곳까지 와 신만 말해줘.
또 설마 아토마 최후
삼일에 글쎄 하지만 그래 바것 그럼 지금 시계법 그럼
아주 야 나는 혼자서 잘 처치할 수.
암토르 생성 진행 중.
야즈와 대화 후 솔마기아의 타락한 욜룬의 단도를 꼽습니다.
동력 공급 상 암토르 생성 진행 중.
일 인 모드 센티 루토스는 기믹 없이 딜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소환되는 검은 장막 안으로 들어가 야즈와 대화를 나눕니다.
아, 물론 빨리 열쇠를 꽂아봐. 우리 대체 그 망할 일레 우리가 어쩌면 빨리 열쇠를 꽂아봐.
마지막 수행. 아토마기아의 심장. 데키아에 숨겨진 아토 나는 심장 아토마기아의 바로 분명 이 방 세상 헛.
데키아가 자신의 히스 이 오랜 시 이런 그 사 그런데 잠깐 아들 링태한 빠르게 제조 증가 그리고 조수.
마지막 수행. 아토마기아의 심장. 데키아에 숨겨진 암호해도. 아그리스 미련어 검은 치 마지막 수행.
이렇게 시카라키아 메인 퀘스트 일 인 모드가 끝났습니다. 다음은 요르나키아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